안녕하세요. 행복한 나무농장입니다. 음, 오늘은 명절 끝나고, 어, 가족들과 이제 봄 시즌을 맞이하기 위해서 농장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 중에서 지금 수량은 얼마 안 돼서 영상을 지금 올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정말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, 어, 좀 더 저렴하게 예약을 진행을 해서 봄에, 어, 출하할 때 같이 받으시면 어떨까 해서, 어, 영상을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음, 오늘 소개해드릴 묘목은 지금 화면에 있는 은청 가문비입니다. 은청 가문비는, 어, 요즘 크리스마스 때 트리로 많이 활용을 하는, 네, 네, 그런 좋은 소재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고요. 지금 저희 여기 보이는, 어, 이 묘목들은 사, 오 년 넘었습니다. 지금. 그래서 지금 이제, 어, 화분, 큰 화분에 맞는 화분에 지금 이제 담아서 이제 겨울 시즌부터 또 좋은 인기몰이를 할 건데요.